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중한 나무를 영상에 담는 손잡아 TV입니다. 어느덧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경주시 흥무대왕길, 흥무대왕은 김유신 장군을 말하는데 화려하게 수놓은 벚꽃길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CF터미널 딴 아따, 와, 이야,
강변길을 온통 벚꽃으로 뒤덮었는데 아마도 여기가 명당터라서 그런 것일까?
여기가 완전히 제대로 만개했네.
경주에서 흥무대왕길 벚꽃이 가장 먼저 피어난 것 같습니다.
와,
2025년 3월 28일 오늘 만개 타이밍을 잘 잡았습니다.
여기가 제대로다, 제대로.
이거 참 쉽지 않죠. 나무는 우리에게 봄의 아름다움을 어김없이 알려오는데 나쁜 인간들은 숲을 불질러 천벌받을 짓을 하고 맙니다.
바깥에는 오늘 참 쌀쌀하네, 날씨가.
그러나 몰지각한 인간들이 아무리 나쁜 행동을 해도 나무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불길에 휩싸이는 산불이 나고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기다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한가하게 꽃길 영상을 올리는 것이 사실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지금 차 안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그러나 우리는 힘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직접 찾지 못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과 힘이 되셨으면 합니다. 힘을 모아 아픔을 이겨내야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손잡아 TV는 나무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보호수로 지정된 수백 년 된 나무와 그 사연을 중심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저기 좌측으로는 김유신 장군묘,
구독과 좋아요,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익한 방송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촬영한 흥무대왕길의 구간은 동국대학교 앞에서 형산강변을 따라 시외버스 앞 대교까지입니다.
흥무로
이번에 이 구간을 왕복 2회 촬영을 했는데 차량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촬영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구본천
1회 촬영으로 모두 담아내기에는 부족한 것 같았던 것이죠. 차량으로 이동하며 촬영한 장면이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대리여행이라도 하는 그런 기분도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흥무대왕 능이 있는 곳입니다. 흥무대왕이란 신라의 최고의 장수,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장수로 숭앙받는 김유신 장군을 말합니다. 김유신 장군에게 순충장렬 흥무대왕이라는 시호가 추봉된 것인데 한국사에서 신하가 왕으로 추봉된 것은 김유신 장군이 유일합니다.
흥무로.
흥무라는 의미는 무예와 무장 능력이 당대 최고라는 뜻입니다. 문무대왕 13년에 순국하셨는데 문무대왕은 김유신 장군이 이제 순국하셨을 때 크게 마음이 아파하셨고 김유신이 없었으면 나라의 흥망이 어떻게 되었을지 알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흥무대왕길은 대한민국 미래를 빛낼 뛰어난 인재를 육성하는 일류 명문대학 동국대학교와 연결되어 있고, 찬란한 대한민국 2000년의 역사와 문화를 꽃피운 경주의 젖줄이고 21세기 인류 산업 경제를 연결해주는 형산강, 그 강을 끼고 있는 곳입니다. 형산강은 맏형과 같은 산과 강이라는 의미인데 경주시 서면 도리에 위치한 인내산 동쪽 계곡에서부터 출발해서 이곳 흥무대왕 능과 동국대학교 앞을 지나 포항시 남구 송정동 해안, 포항종합제철소 옆 바다에 이르는데 인내산 발원지로부터 약 64km 거리의 영일만과 만나게 됩니다.
흥무로는 경주를 감는 형산강, 경주를 감싸는 형산강 옆에 에서
사실 이 아름다운 벚꽃들의 향연을 영상에 담으면서 나무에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
출발. 따야
마치 인간들에게 꾸짖는 것 같았던 것이죠.
거리를 킨다. 구례
네, 흥무로 왕복 한 바퀴를 지금 돌았고요.
흥무로
지금 그 유턴을 해서 새로운 한 바퀴를 돌기 위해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 각도를 약간 up 시켜서 공중 쪽에 위쪽에 벚꽃을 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형산강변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 앞에 형산강이 흐르는데 그 형산강 건너
여러분 한번 멋진 영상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강변 꽃길 근데
지금 이제 그 동국대학교 쪽으로, 동국대학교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우측에는 형산강이 흐르고 있고, 왼쪽은
여기는 매립도 만개했네.
산이죠.
만개했습니다.
산이고 지금 이곳에 관람객들,
꽃이 만개했습니다. 사람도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좀 길이 막히고
멋지지 않습니까? 완전히 터널이 형성이 된 것 같고, 지금 요 파란 불빛은 요 신호등 불빛인데, 신호등 파란 불빛과 하얀 벚꽃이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설이 여기 각설이도 막 와 있고. 와,
아주 멋집니다.
날씨가 오늘은 좀 쌀쌀한데 지난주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여름 기온같이 온도가 확 올라가면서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우측에 형산강이 보이죠. 지금 가는 방향으로 가면은 이제 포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꽃길이 끝나는 곳은 이제 동국대학교 쪽이고, 벚꽃은 한번 개화하기 시작하면은 한꺼번에 일주일 내로 확 피어버리죠. 일주일에서 9일 정도 날씨가 완전히 여름 날씨, 20도가 넘는 그런 기온 때문에 이 벚꽃이 한빡 피어버렸는데, 오늘 제가 촬영할 때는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유턴 장소입니다. 여기서 이제 유턴을 했습니다.
오늘 바깥에 날씨는 좀 쌀쌀하네. 이제 서면서 내가 지금은 일주일 동안의 기온인데
숲들도 정보를 교환하면서 인터넷을 한다고 하죠. 적이 자신들을 공격하게 되면 숲들이 공동으로 전체가 대처한다고 합니다.
내리막이
나무가 수백 수천 년을 사는 것은 인간들보다 생명 친화적인 삶을 영위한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숲을 가까이 하고 숲을 사랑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지수가 높다는 것은 분명한 거 아닙니까?
자연에.
아름다운 꽃의 계절을 통해서 아름다운 희망의 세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